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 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영어 소원 이루기 위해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게 찾아오신 열정과 꾸준함에 보답하기 위해서 오늘도 어김없이 저도 좋은 강의, 좋은 명언 준비했으니까요. 재밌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날짜 확인해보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날짜는요, 5월 7일 되겠습니다. May 7th 되겠고요. 자, 오늘 명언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의 굉장히 어떤 의미심장한 어떤 명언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는데, 항상 말씀드리죠. 어떤 것들이든 간에 사실 명언이 됐든 무슨 뭐 소설이 됐든 무슨 논문이 됐든지 간에 다 뭐예요? 영어로 쓰여 있다면은 영어의 핵심적인 원리에 맞게 쓰여져 있어요. 아니, 영어의 원리에 맞게 쓰여져 있어야지 어떤 사람이든 영어 사용자들은 다 봐야지 다 똑같이 이해를 하는 거죠. 똑같이. 걔가 사람마다 다르게 이해가 되면은 그게 언어가 되겠습니까? 말이 안 되죠. 맞아요. 근데 단지 우리 뭐예요? 영어의 핵심적인 원리가 어떤 건지 잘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하고 조각조각 알고 있거나 뭔가 이렇게 약간 뭔가 이렇게 분석하려고만 들여다 보니까 이렇게 안 보일 뿐이지, 그 원리를 알면은요, 그 원리에 맞게 보면은요, 훨씬 이해도 잘 되고 빨리 볼 수 있으면서 훨씬 더 잘, 수월하게 리딩도 되고 나중에는 그 리딩한 거에 맞춰서 말하기, speaking, writing도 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잠깐만, 그럼 그 원리가 뭔데요? 계속 말씀드리죠. 뭐라고요? 맞아요. 영어는 그림에서 시작된 언어다. 그 핵심적인 원리가 그대로 남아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다? 그래서 그림을 전달하던 방식, 행위자, 동작, 대상 순서로 나열된다. 자연스럽게 가면서 점점점 의미가 확장된다라는 거. 그 방식. 사실 그래서 여러분들도 speaking하거나 writing 할 때도요, 내가 한글로 뭐라고 해야지 다 생각한 다음에 그 다음 내가 이렇게 번역해서 이게 아니라 상황을 그리고, 아, 내가 어저께 얘가 이래가지고 이렇게 상황을 그리면서 순서대로 얘기하는 연습하다 보면요, 그림을 그리듯이 그림 그린 걸 전달하듯이 영어를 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 speaking이 자연스럽게 돼요. 마찬가지로 리딩도 그렇게 읽으시면 돼요. 행위자로부터 해가지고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는 걸 확인하시면서 계속 가시면서 이해하시면 된다라는 거. 자, 그걸 어떻게 하고 있어요? 같이 하고 있잖아요. 제가 늘 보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같이 확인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보면서 확인하시고 소리내서 읽으면서 내 걸로 만드시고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한번 가볼게요. 자, you, 행위자 you로 시작하네요. 당신이요. 자, 당신 합시다. 당신이요. 당신이 그 다음 보통 대부분 동작으로 해주죠. You, 근데 can shake, 흔들 수 없어요. 흔드는 대상은 hands, 손을 흔들 수 없어요. 근데 그쵸? 손을 흔드는 게 뭐예요? 이거 뭐요? 뭐 악수잖아요. 그래서 shake hands 하면 뭐야? 악수하다라는 뜻도 되죠. 근데 의미상 보면은 저 그냥 딱 써있는 의미만 보면은 you can shake, 흔들 수 없습니다. 흔드는 대상은 hands인 거예요. 손을 흔들 수 없습니다. 그렇죠? 악수를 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악수를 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얘기한 다음에 악수를 할 수 없습니다. 근데 뭐 그럼 뭐 얘기하겠어요? 뭐 어떤 상황에서는, 이런 경우에서는 자세한 얘기가 그 다음 따라와 주겠죠? 따라와줘요. With 뭐 함께, 뭐 뭐 함께, 뭐 함께 있어요. 뭐 a closed fist.
Closed 하면 뭐예요? 뭔가 닫혀있는, 닫힌 상태의 fist 하면 뭐예요? 주먹이에요. 닫힌 상태 주먹 뭐예요? 꽉 쥔 주먹이에요. 꽉 쥔 주먹. 그쵸? 주먹을 꽉 쥔 상태로 이 닫힌 상태의 주먹으로는 악수할 수 없습니다. 악수는 뭐예요? 내민 다음에 잡아야지 악수할 수 있잖아요. 근데 뭐예요? 꽉 쥔 주먹인 상태로는 악수할 수 없습니다. 라는 얘기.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그럼 이 꽉 쥔 주먹이라는 게 뭘까요? 그죠? 화가 나서 너를 때려주겠어 라는 어떤 그런 꽉 쥔 주먹일 수도 있고 뭔가 이렇게 분이 안 풀린 그런 꽉 쥔 주먹일 수도 있고 어쨌든 뭡니까? 이렇게 꽉 쥔 주먹인 상태에서는 악수할 수가 없습니다. 뭐요? 얘를 일단은 풀어야지 악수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그런 메시지가 되겠죠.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또 재밌는 얘기. 꽉 쥔 주먹으로는 이렇게 악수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그런 얘기. 서로 이렇게 하고 어떻게 악수하겠어요? 맞다 잡아야 악수할 수 있으니까 어떤 그런 메시지. 주먹을 풀어야 악수할 수 있다는 그런 메시지. 누가 얘기했느냐? 인디라 간디라는 분이 얘기했는데요. 간디 하면 뭔가 그죠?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여러분이 아는 그 간디는 아니고 그 인도의 여성 그 정치인인데 인도의 첫 총리인 네루의 딸로 인도 총리를 세 번 연임했던 굉장히 인도의 아주 유명한 정치인, 여성 정치인이 한 말입니다. 어떤 평화나 어떤 악수하는 것, 평화에 대한 것, 근데 꽉 쥔 상태로는 이렇게 평화스럽게 할 수 없다라는 어떤 그런 메시지가 되는 거겠죠. 해설문까지 같이 보면요, 이 명언이 훨씬 더 새롭게 잘 와닿을 거니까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래봐야 뭐요? 해설문도 영어로 쓰여 있잖아요. 영어 써 있는 대로 갑니다. People, 사람들은요. 그다음 뭐 동작으로 해줍니다. People have, 가지고 있는데 가지고 있는 대상은 different opinions, 다른 opinions, 의견들과 또 beliefs, 어떤 믿음들과 그쵸? 또 and point of views. Point of view 하면 그냥 숙어 관점이야 라고 외우라고 하는데 이것도 그냥 알아두시면 point 하면 뭐예요? point. Point 하면 뭐 이렇게 점, 지점이죠. 점, 지점인데 본질은 view, 봄, 보는 지점, 보는 지점 뭐예요? 그게 관점이잖아요. 그죠? 관점. 어쨌든 관점, 어떤 의견이나 믿음이나 다른 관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so, 그래서 다시 시작됩니다. It's, 그것은 normal and natural. 그것은 아주 정상적이고 자연스럽습니다. 라고 해요. 그것은 정상스럽고 자연스러워요. 자, 근데 그게 뭐가요? 뭐가 궁금하시죠? 궁금해 하세요. 궁금하면 뒤따라 나옵니다. 뭐? For conflicts. Conflict 하면 뭡니까? 뭔가 다툼, 대립, 갈등, 충돌이에요. 충돌이요. 충돌이 to arise. Arise 하면 뭔가 일어나는 거죠. 충돌이 일어나요. 충돌이 발생하요. 충돌이 일어나고 발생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근데 이거를 얘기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충돌이 일어나고 발생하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니라 뭐부터 얘기한 거예요? 요거부터. It's normal and natural. 그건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예요. 뭐가 요렇게 하는 것이요. 라고 나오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흔히 학교에서 뭐라고 배워요? 그쵸? 가주어 진주어라고 해요. 이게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고 뭐요? 이게 의미가 있어요. 근데 뭐요?
이게 드러나는 것은 뭔가 일어나는 것은 아주 normal하고 natural합니다. 근데 일어나는 건 뭐예요? 또 이 to부정사의 뭐 흔히 말하는 의미상의 주어를 for로 가지고 있는 의미상의 주어네요. 자, 근데 이렇게 뭐 벌써 뭐? 진주어의 to부정사에 뭐 의미상의 주어의 for라고 헷갈리잖아. 그죠? 정신 하나도 없죠? 그래서 여러분 학교 영어 시간 어땠어요? 정신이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뭐야? 안드로메다로 간 4차원 가버리는 거 아니 아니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아까 잘했잖아요. 순서대로 It's normal and natural. 아주 자연스러운 겁니다. 근데 뭐가 for conflicts, conflicts가 conflict 방향으로 얘가 to arise. 일어나는 것은, 발생하는 것은 이렇게 하면은 자연스럽잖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얘를 가지고 저는 선생님이니까 얘가 사실 it이 아무 의미가 없고 이렇게 설명을 할 수는 있지만 저도 reading할 때 다 자, it's normal, natural 할 때 뒤에 무슨 내용이 다 나올까 내가 다 알고 있어. 그렇게 안 해요. 가면서 당연합니다. 뭐가 당연하다는 거지? 뒤에 나오겠지 뭐. 가면서 가면서 이해하시는 거야. 그렇죠? 중요한 건 뭐다? 좌에서 우로 한 번에 가는 거다. 얘가 가주어니 진주어니 의미상의 주어니 나발이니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 확실히 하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그렇죠? normal and natural. 왜냐하면 다른 어떤 의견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당연해요. 뭐가? 어떤 갈등이 생기는 건 아주 당연하대요. 그러면서 but 하지만요. physical force, physical 어떤 육체적인 어떤 신체적인 어떤 그런 force, 힘이요. 그런 어떤 육체적인 힘. 근데 즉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간에 with fists 어떤 주먹이든지 간에 feet 어떤 발들이죠. foot의 복수형 발들, 발이든 간에 or weapons 무기든지 간에 주먹이 됐든 발이 됐든 무기 됐든 어떤 거든지 간에 말입니다. 가든지 간에 이걸 아는 거는 신체적인 어떤 육체적인 힘은요 is 그거의 존재 상태는 not the answer, 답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자, 얘는 그냥 껴들어온 거죠. 원래는 뭐예요? 행위자 얘 어떤 육체적인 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막 때리고 뭐가 됐든 주먹이 됐든 발로 차는 게 됐든 무기로 뭔가 협박하는 거 됐든 뭐든지 간에 아무튼 원래 엑기스는 뭐예요? 이것은 얘는 존재와 상태가 답이 아닙니다. 걔가 정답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얘는 그래서 하이픈 하이픈 physical force 즉 누구냐면은 이거든 이거든 이건 간에 그쵸? 중간에 이렇게 껴들어왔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자, 그러면서 you 행위자 다시 당신은요 may win 아마도 이길 거예요. 이길 건데 이기는 대상은 뭐예요? The fight. 그 싸움을 이길 거예요. 싸움을 이길 건데 but 하지만 if 만약에요 your goal is 당신의 골에 is 존재 상태가 당신의 목표의 존재 상태가 뭐래 뭐 하는 거래요? To resolve the conflict. Resolve 하면 뭡니까? 뭔가 분해해요. 해체해요. 없애요. 없애는 대상은 뭐예요? The conflict. 어떤 그 분쟁들, 다툼을 없애는 거라면요. 당신의 골이요. 이렇게 하는 거라면요. 여기 to부정사 나왔네요. to부정사. 무슨 용법인가요? 몰라요. 시간차만 보면 돼요. 당신의 골의 존재와 상태가 요렇게 하는 것.
푸는 것, 해결하는 것인데 뭐 대상이 요거요. conflict를 해결하는 것이라면은 그런 거라면은 you'll lose. 당신은 질 겁니다. 뭡니까? 당신이 싸움은 이길 수 있을지언정 때려서 내 말 들어. 싸움은 이길 수 있을지언정 다툼을 해결하는 거 그거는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툼을 해결하는 게 목표였다면 그거는 진 거나 다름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이렇게 넘어갑니다. If 만약에요. 잠깐 만약에요. 행자 나옵니다. You 당신이요. Want 원합니다. 뭘 하길 원해요? 요렇게 또 to부정사 나오네. 이거 무슨 용법? 몰라요. 됐고 뭐만 느끼면 된다. 시간차. 당신이 원합니다. 뭘 원해? 요렇게 하는 걸 원해요. Try. 근데 try 하는 걸 try talking. 대화를 한번 시도해 보는 거를 원한다면은요. 대화를 한번 해보기를 원한다면은 이렇게 하래요. Take 취하래요. 취하십시오. 동사가 나오는 게 뭐예요? 취하십시오. 명령인 거잖아요. 들이미는 거잖아요. 그죠? 취하세요. 근데 취하는 대상은 a deep breath. 아주 깊은 숨을 취하십시오. 깊은 숨은 뭐예요? 그러니까 취하십시오. 쉬십시오. 한번 숨을 깊게 쉬시고요. 그 다음에 count. 세세요. count 세세는데 어디로? To 10. 10까지. 그리고 or higher. 10까지는 혹은 그 높이까지 한번 세보시고요. 그 다음에 then, 그 다음에 speak. 말하세요. 근데 어떻게 말하래요? More slowly and softly. 더 천천히 그리고 softly. 아주 이렇게 부드럽게 than usual. 평소보다 한번 부드럽게 한번 해보십시오. 대화를 하기 원한다면은 대화를 한번 해보자 한다면 한번 숨 깊게 쉬고 숫자 세고 그쵸? 천천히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And be sure. 마찬가지로 be sure 동사로 이렇게 들이미는 거야. 존재와 상태가 확실하대요. sure 확실하대요. 확실하게 하십시오. 이건 거죠. 확실하게 하십시오. 뭘 확실하게 해요? To listen. 듣는 것을 듣기를 확실하게 하십시오. 앞으로 들을 거라는 것을 뭐 앞으로 들을 거라는 것을 무슨 용법? 됐고 몰라요. to부정사 무슨 용법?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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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시간차 확실하게 하세요. 뭐를? 이렇게 하는 거를 듣는 것을 확실하게 하십시오. 뭐 할 때? When the other person 다른 사람들이 speaks 말할 때 다른 사람들이 말할 때 듣는 것을 확실하게 하십시오. 다 명령인 거죠. 이렇게 하고 싶다면은 이렇게 하시고요. 세고요. 말 이렇게 하시고요. Be sure 확실하게 하시고요. 동작으로 들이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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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세요라고 명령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약간 강권하고 있는 거죠. 그런 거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한 가지만 더 보고 넘어가기 전에 끝났는데 try talking 나왔다. try 다음에 ing 나온 거. 당신이 원해요. try 시도해요. talking. 그 뭐 talking 말하는 걸 대화를 시도해요. 대화를 시도를 한번 해보고자 한다라면 이런 의미인 거죠. 뒤에 조금 try 다음에 ing가 아니라 to가 나오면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어쨌든 그래서 오늘 다짐이 갑니다. Today I'll try. 나는 시도할 겁니다. 뭘 시도합니까? to 나왔네. To resolve. 해결하는 것을 시도할 겁니다. 근데 해결을 뭘 해결해요? A conflict. A conflict를 한번 해결해요. 근데 뭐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without 없이 fighting or shouting 싸우고 소리 지르는 거 없이 한번 다툼을 갈등을 한번 해결해 보는 걸 한번 해결하기 위해서 한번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돼요. 자, 근데 아까 얘기했죠. Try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서 문법 시간에 try to 하면요. 이렇게 하기 위해 노력하다가 되고요. 아까 try에 뭐였어요? try talking 나왔죠. Ing 하면은 뭐예요? 한번 해보다, 시험 삼아 해보다 이런 의미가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왜 그런 의미가 가질까요? 다시 한번 왜 그런 의미가 가질까요? 개념적으로 보면 그런 의미가 가져요. 왜 그런 의미 가질까요? 외워야 되기 때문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외워야 되기 때문에 뭐야? 외워야 되기 때문에 아니라 원어민들도 그런 이유로 이렇게 이런 뉘앙스 차이가 오기 때문에 이렇게 쓰입니다가 있기 때문에 그걸 외우라고 하는 거지. 그럼 원어민들이 왜 그런 뉘앙스 차이를 가지고 있는가? 그 핵심적인 원리를 알아야 되잖아요. 뭐예요? 이거 to부정사의 개념은 뭔데? 시간차. ing 개념 뭐예요? 이미 되고 있는 거, ing 되고 있는 거. 자, try, try 시도해요. 한번 해봐요. 하는데 ing, ing, ing 되고 있는 거를 해봐요. 뭐요? 이미 일어나고 있는 거를 ing 되고 있는 거를 해봐요. 약간 뭐요? 시험 삼아 그냥 한번 해보다. 이런 의미인 거고 try to는요. try 시도합니다. to 앞으로 이렇게 하기로 시도합니다. 근데 이미 ing 되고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하기로, 앞으로 이렇게 하기로는 뭐야? 아직 안 되고 있다는 얘기네. 이제 앞으로 시간차가 있다는 거야. 시간차 안 되고 있어. 시간차야. 시도할 건데 요렇게 할 거를 시도해. 그쵸 뭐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하기로 시도해. 약간 뉘앙스가 노력하다. 이게 앞으로 이렇게 시도하게 하기로 시도해. 노력하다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하기를 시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노력하다가 되고요. Try ing는 되고 있는 거 이미 되고 있어. 내가 굳이 안 해도 되고 있어. 되고 있어. 되고 있는 걸 한번 시도해봐. 뭐야? 시험 삼아 해보다. 그냥 한번 해보다. 이런 뉘앙스 차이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명확하게 드러나죠. Try to 시간차. Try 되고 있는 거 ing. 그쵸? 그 차이라는 거 개념적으로 이해하시고 이해했으면 그 다음에 외우셔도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야? Try to resolve. 한번 resolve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아까 뭐야? If you want to try talking. 한번 시험 삼아서 한번 대화를 한번 해보려거든. 한번 해본다면은 약간 그렇게 얘기해. 약간 앞에서는 대화를 하기 위해 노력하기 시도하기 원한다면 이게 아니잖아요. 그죠? 개념 차이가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try to try ing 동시에 나왔기 때문에 해봤고요. 늘 말씀드린 카페 주소랑 트위터 주소 여기 있습니다. 한번 정리하실 때 네, 녹음도 하시고 네, 여기 통해서 녹음하신 거 굉장히 많은 분들 남겨주고 계시니까 한번 와서 놀리지 않더라도 한번 들어라도 보세요. 자극 한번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트위터 통해서 답변 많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네, 한번 질문해 주시면 답변 잘 빨리빨리 최대한 빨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굉장히 어떤 의미심장한 주먹진 상태로는 악수할 수 없습니다. 얘를 먼저 풀어야 됩니다. 그쵸? 어떤 그런 메시지 담겨 있었고 어떤 영어적으로도 행위자 동작 대상으로 우리 늘 보듯이 그게 그때 담겨 있으면서도 그죠? to부정사의 개념들이라든가 ing 개념 비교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 있었으니까 그것들 실제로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소리내서 읽으면서 한번 해보면서 내 걸로 만드는 시간 가지시라고 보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덩달아 오늘 오랜만에 그쵸? 매일매일 영어 소원 책도 아주 잘 팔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사랑해주고 계시니까 매일매일 영어 소원 책도 한번 사랑해 주십사 한번 다시 말씀드리고 드리고 싶고요. 아마 EBSLANG에서 조만간 판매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인터넷 서점에서 매일매일 영어 소원 쳐보시면요. 네, 잘 판매되고 있으니까 한번 검색해보시고 책값도 굉장히 저렴하니까요. 그리고 안에는 해설문도 있고요. 단어 정리도 있고 아주 컨텐츠가 괜찮아요. 그러니까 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컨텐츠 괜찮으니까 한번 같이 보시면 훨씬 더 학습하는데 많은 효과를 거두실 수 있을 거라 네, 확신합니다. 어쨌든 고생하셨고요. 마무리 녹음 잘 하시고 내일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